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 찍을 곳은 경기도 안산으로 가고 있습니다.
Nothing handed to me, had to find my own loot. Never let a single soul ever take me down.
그러면 20살 때 왔으니까
20년 넘, 20년 정도 안.
이제 20년 친구네요. 근데 이 친구는 아직도 DJ를 하고, 저는 코로나 때 이제 DJ를 접고. 재밌어?
난 아직도 재밌는 것 같아.
이제 재밌을 때 지나지 않았냐?
아니야, 아니야. 난 아직도 재밌는 것 같아.
아, 그래?
어,
너 설마 떨고 있는 거 아니야?
안 떨고 있는데?
목소리가 살짝 좀 떠는 것 같아.
안 떨고 있어, 안 떨고 있어.
이거 그냥 내 유튜브야. 구독자 몇 명 없는 내 유튜브.
아, 이게 진짜 근데 되게 어색해. 이게 카메라가 딱 있으니까.
그지?
가게 영업시간은 7시 반부터 5시까지. 네.